첫 번째 발언으로 먼저 그 청명님께서 순례 출발 다짐 간단하게 이제 그 장문의 글은 아마 카톡이나 SNS로 이렇게 올려놨기 때문에 참고하시고 간단하게 먼저 말씀하시겠습니다.
네. 네. 저도 그럼 형식상 마이크를 잡고 <laughs> 방금 소개받은 청명입니다.
아, 예.
전국을 어쩌다 보니 이렇게 길이에 나서게 됐어요.
이따가 발언하실
오늘 길이에 엄동설한에 16일간 나서게 해드려 너무 죄송합니다. 근데 사실 우리가 다 죄송할 건 아니죠. 죄송한 장본인들은 뜨뜻한데 아랫목에서 그리고 사무실에 그 공간에서 있을 텐데 어쨌건 일단 엄동설에 나서게 됐는데 이거는 어느 누구 한 명의 신념에서 나서는 게 아니에요. 모든 생명체의 지금 생명과 우리의 생명 또 안전 이 부분에 대한 부분을 계속 위협을 주고 있죠. 우리는 우리의 이 순례는 아주 강력한 절실함에 의해서 저희가 지금 이 엄동설한에 나서게 됐는데 신규 핵발전소를 원래 짓지 않기로 했었어요. 예전에 11차 2년에 한 번씩 15년 계획 세우는 전기본에 그런 문구들이 없었는데 계속 핵발전소를 가지고 장난질을 하고 있어요. 2월에 공론화 여론조사를 통해서 하겠다고 했던 거를 조금 당겨서 뭐가 그렇게 급한지 우리를 이렇게 많이 거리를 거리를 나서게 하고 싶었던 건지 뭐가 그리 급한지 1월에 어느 정도 결정이 날 것 같은 이런 분위기에 저희가 빠르게 대응하기 위해서 그리고 빠르게 저항하기 위해서 또는 우리의 절박함을 알리기 위해서 이렇게 급하게 나섰거든요. 급하게 나서게 한 점 다시 한번 죄송하고 공론화 이야기가 나오고 바로 핵발전소 인접지역 인근에 사는 주민들께 연락을 드렸어요. 그랬더니 전화를 받자마자 뭐라고 이야기를 하시냐면 아이고 나 늙었는데 이제 못 나가는데 이제 더 이상은 어떻게 할 수가 없는데 우리 그럼 또 이렇게 짐을 또 싸야 되나? 이런 또 어떤 분들은 뭐라고 하냐면 이왕이면 그럼 어차피 할 거면 돈이나 많이 주세요. 이런 이 익숙함, 핵발전소가 우리 지역에 있는 이런 불안과 공포와 피폭이 익숙함으로 만들어진 이 정부, 이제 더 이상 가만히 있으면 될까요? 이제 그만이라고 이번엔 정말 안 된다. 이제는 어물쩍 넘어갈 수 없어요. 여기서 끝내야 돼요. 그런 마음가짐으로 제가 생각하기에는 각자가 잘할 수 있는 그런 방법과 수단으로 아마 집에서, 가정에서 또는 회사에서 또는 이렇게 거리에서 연대를 좀 해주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모두 고맙습니다. 아싸 탈핵하고 크게 외쳐주고 싶은 마음입니다. 그리고 사랑합니다라고 전해주고 싶습니다. 사랑합니다. 아싸 탈핵.